네, 안녕하세요. Heechulism입니다. 네, 제가 지금 독일 본에 있어요. 쾰른에서 빠른 기차로 30분 거리인데요. 여기 제가 있는데 오늘은 우리 70년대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굉장히 가난할 때 독일로 파견돼서 광부 그리고 파독 간호사분들을 만날 거예요. 아마 광부분들은 없어서 간호사분들만 만날 것 같은데, 진짜 제가 만나고 싶었어요. 독일에 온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근데 이걸 제 친구가 성사시켰습니다. 저는 원래 아무도 몰랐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냥 만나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제 독일 친구 저번에 나왔던 우리 금발 미녀가 이걸 추진했습니다. 자기가 아는 사람들에게 해서. 패트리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패트리샤 고마워 진짜.
괜찮아.
너 아니었으면 못했을 텐데.
그치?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많이 사줘?
그래. 자, 가볼까 이제?
네.
기다리고 계시지? 네, 가보겠습니다. 패트리샤 뭐 먹을 거야? 지금 왔습니다. 네. 지금 여기 간호사분들 왔는데 우선은 얼굴 나오는 게 조금 불편하시다고 해서 제가 설득하고 있어요. 아, 벤또. 우리 이거 먹을까? 패트리샤? 이거 먹을게요. 이거 괜찮아? 한번 볼래? 하나? 네. 이거 하나 할게요. 그러면 이거 하자. 런치 괜찮아? 메뉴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아까 했던 얘기를 하면 말씀드리면 정말 우리 70년대, 60년대 많은 분들이 고생해서 지금의 부유한 대한민국이 됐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요즘에 제 나이 또래 그리고 저보다 어린 친구들 잘 몰라요. 그거 접할 일이 없으니까 미디어에서도 그런 거 잘 안 다루고, 그래서 제가 네, 묻고 싶어요 진짜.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듣고 얘기하는 것보다 직접 말해주시면 더 우리가 이제 올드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과 저희 같은 젊은 세대가 조금 더 조화롭게 살 수 있고 그러지 않을까.
음.
지금 저만 찍고 있습니다.
<laughs> 어, 맞아.
그래서 선생님이라도 좀 나와주셔서 말씀해 주시면, 네, 진짜 진짜 큰 일을 하시던 것 같아요. 저희 생각엔 정말로.
진짜 아인드록인 것 같아요.
네, 진짜 훌륭한 일 하셨잖아요.
네.
저희 엄마도 항상 저에게 그 파독 간호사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셨거든요.
그래요?
네. 제가 그래서 여기 온 거죠.
우리가 그때 살 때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예, 어려웠었거든요.
이거 찍어도 괜찮아요?
네.
고등학교 막 졸업하고 저기 뭐야 취직을 하려고 그러는데 취직도 잘 안 되고 그런 사람들이 광부로 오신 분들도 많이 그래요.
네.
광부들이 거의 다 대학 출신이 많아요.
우리 저기 간호원도 물론 보조원으로 오기는 했지만 고등학교 다 졸업하고 대학 다니다 온 사람들, 대학 졸업한 사람들, 그런 간호원들 많이 왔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 외국에 나가면 돈이라도 좀 더 잘 벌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사실 와서 보니까 일을 하다 보니까 말 안 통하는 거는 그거는 보통이고 뭐 어느 사람이 외국 나가가지고 말 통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맞아요.
다 와서 다 고생하고 배우고 노력해야지 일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는 건데 우리 독일에서는 우리가 일할 때 월급 딱 월급만 있어요. 그러니까 세금이 있는 나라, 법으로 살아가는 나라. 그래가지고 8시간만 일을 해야 됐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월급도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아,
그렇지만 형제들, 동생들 있고 그런 사람들은 형이나 누님이 여기 오셔서 일을 해가지고 돈을 보내야지 동생들이 학교를 다닐 수 있었고 부모님도 그때가 70년.
그때가 몇 년대였죠? 아, 그때 우리나라 되게 가난할 때잖아요, 엄청.
예. 그리고 그 전에 66년도서부터 시작해서 간호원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광부들은 물론이고. 그래서 여기서 그 작은 월급을 갖고 살 수 있는, 한 달에 살 수 있는 돈만 놔두고 집으로 다 보낸 거예요. 근데 정말 착한 형제들도 많지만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들으면 너무나 슬픈 이야기들이 많이 지금 들어와요. 이렇게 돈 벌어서 그 자기 형제들, 부모님들 도와준다고 그냥 자기 먹을 거 못 먹으면서 집으로 다 보낸 것이 그게 이제 외화가 돼서 우리 한국이 잘 살게 된 거예요. 그게 자꾸 자꾸.
저 동의해요. 네.
그런데 이 형제들이 이렇게 못 사는 우리 여기 살고 있는 형제들 그걸 이해를 못 하나 봐요.
아,
눈으로 보이지 않는 모양이에요.
네.
우리들이 더군다나 독일에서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검소하거든요. 막 진짜 여기 이렇게 한국 분들 다니면 화장 안 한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들 같으면 얼굴이 막 이렇게 딕딕하고 또 조금 화장 꾸미지 않으면 너무 못 살아 보이는 사람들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의 그 형제들이 지금 한국에 가잖아요. 겨우 진짜 뭐 돈이 많아서 가는 것도 아니고 고향이 그리워서 형제들이 그리워서 가는데 이 형제들은 그때 도움을 받아서 대학을 나오고 정말 지금 어느 직장에 높은 그런 지위에 앉아 있으면서 이 오빠나 아니면 이 형이나 누가 오면 이렇게 좀 거지 같은 것들이 왔다는 식으로 이렇게 사람들을 무시하게 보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요, 우리가.
맞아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그럼
그러면 정말 너무너무 마음도 아프고 너무 진짜 예, 눈물이 날 정도로 슬프다고요.
마음이 아파요. 선생님은 그때 그 가장 예쁜 시기잖아요, 20대가.
<laughs>
그 시기를 독일에, 말도 안 통하는 독일에 와서 고생만 하신 거잖아요. 그 내 가족들, 내 형제들을 위해서 그렇게 돈 벌어서 힘들게 돈 벌어서 다 보내고 그런데 그런 말을 들으면 너무 마음이 아프죠.
네. 예.
내가 그래도 내 20대를 다 거기에 시간을 보냈는데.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랬어요.
그러면 또 그때 언어가 안 통하니까 독일에는 그때 아시안 사람들 별로 없잖아요.
없었죠. 그때 당시 우리들은 눈치로, 굉장히 눈치를 보고서 저 여자가 뭘 원하는 거지? 그러면서 눈치로 이제 보고 그렇게 일을 하고 그랬는데 그것만 갖고는 안 돼, 일하는데.
맞아요.
빨리빨리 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거기에서 또 이렇게 역이 생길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만약에 거기에서 격이 더 높아지면 때로는 정신과로도 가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저기 고생한 사람들도 많고 나중에는 이제 그 정신과에서 주는 약으로 인해서 또 정말 병이 생기는지도 몰라요.
후유증이 남잖아요.
심각해. 그래가지고 일을 더 할 수 없으니까 한국으로 보내는 그런 일도 있고.
그러면 되게 마음 아프겠네요. 나 일하러 돈 벌어야 되는데 한국 가라고 하면.
근데 이제 뭐 그때는 할 수 없는 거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저희가 사실 밥 먹으면서 얘기하느라고 못 찍었는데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지, 너.
네, 좋았어요.
그치? 너도 한국의 그 옛날 얘기 들으니까 어땠어?
그, 어, interesting.
아, 그치. 너 몰랐던 얘기지?
그래요.
어.
막, 다 이해 못해도 좀 흥미로운 거 많이 듣고, 막 역사 대한 거, 지금까지 못 들었던, 못 배웠던 거.
어, 음, 음, 음. 또 직접 겪었던 사람들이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더 흥미로웠던 것 같아. 누가 들었던 얘기가 아니라 직접 이렇게 경험한 얘기니까.
맞아요. 역사 수업 말고 그냥 막 인터뷰 같은 거 막 바로 그 사람한테 들어서 좋았어요.
맞아. 어, 더 실감나잖아.
맞아요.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사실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러한 얘기는 좀 빼달라고 하셔서 그게 좀 민감한 얘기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그런 부분 담고 싶었는데, 네, 하지만 이렇게 우리나라가 최빈국이던 시절에 독일에 가서 이제 가족들을 위해서 일을 하려고 독일에 가서 독일 교민 1세대로 살아오신 분들을 직접 뵙고 그런 이야기를 실제로 들으니까, 네, 제게는 정말 소중하고 어떤 걸로도 바꿀 수 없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네, 제가 알고 있는 걸 좀 공유하자면 1960년 그쯤에 이제 세계 제2차 대전에 패망하고 경제 부흥에 다시 성공한 독일은 의료, 요양 등 그런 국지 복지 시스템 분야에 외국인 노동력이 이제 절실했었어요. 마침 그 시기에 우리나라는 굉장히 가난할 때였잖아요. 이제 6.25 전쟁이 끝나고 모든 게 다 폐허가 되고 캄보디아만큼 그 이하로 정말 제일 가난한 나라였는데, 또 그때 우리 대한민국은 경제 성장 정책이 이제 있었고 외화벌이가 굉장히 굉장히 절실한 때였어요. 그래서 독일과 한국의 서로 니즈가 절묘하게 잘 맞아떨어졌고 그런 경제 기술에 대한 협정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독일 광부 그리고 간호사로 파견이 이제 가능했었던 거죠. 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분들을 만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어요. 이제 세계적인 외교 전문지였던 Foreign Affairs라는 잡지에 이제 1961년 15월호에 이런 말이 실렸었어요. 나만의 경제 기적은 절대 불가능하다, never possible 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단언을 했었어요. 그만큼 1960년대 그때 대한민국의 상황은 정말 정말 처참했죠. 그리고 경제 다시 부흥에 절대 성공할 수 없을 거라고 모든 세계가 말했었고, 그때 이제 우리 주변국의 그런 캄보디아만큼 못 살았으니까, 그 이하였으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인 한강의 기적에는 정말 많은 요인들이 아주 절묘하게 맞아떨어져서 일어난 기적이기도 했지만, 저는 우리 부모님 세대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의 고생과 헌신이 없었더라면 그런 기적은 저는 없었을 거라고 저는 단언할 수 있어요. 이 고난을 자식들이 아닌 내가 겪어서 다행이라고 말씀하시던 우리 전세대, 전전세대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지금 GDP 12위에 해당하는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나지 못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저도 2030 세대의 이제 중간쯤에 위치해 있고, 지금 우리 2030 세대가 직면한 문제들을 저도 정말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저도 똑같이 힘들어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절대적 빈곤의 문제를 상대적 빈곤으로 바꿔놓은 저는 전 세대에게는 정말 감사함을 표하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의 이 문제는, 우리가 직면한 이 문제들은 이 문제들을 우리가 극복하고 노력해 나가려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지만 그렇게 많이 공부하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쉽지 않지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 특히 이제 가까운 미래를 짊어질 2030 우리 세대들이 좀 더 열심히 하고 또 파이팅해서 같이 함께 풀어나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이 같이 잘 살고 싶어요. 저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대한민국에 대한 자부심이 더 많이 생기거든요. 네, 정말 다 긍정적으로 흘러갈 거예요. 네, 오늘 이렇게 파독 간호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